여러분, 혹시 요즘 길에서 유독 시선이 가는 세단 하나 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그냥 지나쳤는데 자꾸만 다시 보게 되는 차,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출퇴근길과 드라이브 욕망을 동시에 자극하는 이 채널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팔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이미 다 아는 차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번 모델은 단순한 연식 변경이라고 보기엔 꽤 많은 걸 바꿔놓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처음엔 큰 기대를 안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마주한 순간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과연 K 팔은 그랜저의 그림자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애매한 포지션의 세단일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나름의 답이 생길 겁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처음 K 팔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느낌은 차가 훨씬 정제됐다는 겁니다. 예전 K 팔 다소 실험적이었다면 이천이십육 년형은 그 실험을 현실로 잘 다듬은 모습입니다. 전면부를 보면 기아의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이 더 또렷해졌고 그릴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차의 인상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낮에 봐도 멋있지만 밤에 보면 존재감이 확 살아납니다. 그랜저가 화려한 크롬과 볼륨으로 승부한다면 K 팔은 선과 면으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인지 조금 더 젊고 세련된 느낌이 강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낮게 떨어지는 roofline이 여전히 눈에 들어옵니다. 패스트백 스타일 덕분에 차가 실제보다 더 길어 보이고 휠베이스가 강조됩니다. 새로 디자인된 휠도 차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수입 세단 같은 느낌이 짙어집니다. 후면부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좌우를 길게 잇는 테일 램프 덕분에 안정감은 확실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소나타와는 확실히 급 차이가 느껴지고 그랜저와 비교해도 전혀 주눅들지 않는 디자인입니다. 오히려 디자인 취향에 따라서는 K 팔 더 낫다고 느끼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여는 순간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조용함과 차분한 분위기입니다. 실내 색감과 소재 선택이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 적용된 소재는 촉감이 부드럽고 마감도 깔끔합니다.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여전히 K 팔 실내의 중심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져 있어서 시야가 탁 트인 느낌을 줍니다. 화면 해상도도 좋아서 지도나 정보가 선명하게 보이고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센터 콘솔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정리돼 있어서 고급 세단다운 여유가 느껴집니다. 시트에 앉아보면 착좌감이 꽤 인상적입니다. 너무 푹신하지도 너무 단단하지도 않은 딱 좋은 중간 지점입니다. 허벅지와 허리를 잘 받쳐줘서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가 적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 공간이 넉넉하고 머리 위 공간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랜저와 비교하면 수치상 큰 차이는 없지만 체감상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기본기는 확실합니다. 실내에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정숙성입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차음재 보강 덕분에 외부 소음이 잘 차단됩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이 켜졌는지 모를 정도로 조용합니다. 공회전 상태에서는 정말 정숙하고 주행 중에도 노면 소음이 과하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매일 차를 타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음악을 크게 틀지 않아도 대화가 편하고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도가 낮습니다. 자, 이제 슬슬 궁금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이 차 운전하면 어떤 느낌인데 라고요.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에잇은 여러 powertrain을 제공하지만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건 주행 질감의 완성도입니다. 엑셀 페달을 밟았을 때 반응이 부드럽고 초반부터 튀어나가지 않아서 도심 주행이 편안합니다. 변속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고 차가 운전자의 의도를 미리 읽고 움직이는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답답하진 않습니다. 조금 더 밟아주면 차는 여유있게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가속 반응과 핸들 감각이 한층 또렷해지는데 이게 생각보다 꽤 재미있습니다. 단순히 편안함만 강조한 세단이 아니라 운전하는 즐거움도 놓치지 않으려 했다는 인상이 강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을 잘 걸러주면서도 차체가 과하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변경할 때 안정감이 느껴지고 장거리 주행에서도 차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이 케이 에잇은 과연 누구를 위한 차일까? 그랜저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일까? 아니면 수입 세단을 보다가 현실로 돌아온 사람일까? 케이 에잇은 그 사이에서 아주 영리한 선택지를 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다음 이야기에서는 기술과 안전 그리고 가격과 경쟁 모델 비교까지 더 솔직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 에잇을 실제 도로 위에 올려놓고 느낀 이야기를 더 깊게 해볼까요? 운전석에 앉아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역시 조용하다는 겁니다. 디젤이나 스포츠 성향의 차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은 거의 없고 대신 오늘 하루를 편안하게 보내도 되겠다는 여유가 먼저 찾아옵니다. 시내 주행에서 케이 에잇은 정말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차입니다. 신호 대기 후 출발할 때 엑셀 반응이 과하지 않아서 동승자도 고개가 흔들리지 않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차가 앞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적습니다. 이런 부분이 매일 출퇴근에 차를 쓰는 분들에겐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면 재미없는 세단이겠죠. 고속도로에 올라가 속도를 올리면 케이 에잇의 또 다른 성격이 드러납니다. 가속 페달을 조금 더 밟아보면 생각보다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고 차체가 무겁게 늘어지는 느낌 없이 앞으로 밀어줍니다. 변속 타이밍도 부드럽고 엔진 회전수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소음이 갑자기 튀지 않습니다. 그랜저를 몰아본 분들이라면 비슷하면서도 미묘하게 다른 감각을 느끼실 텐데요. 그랜저가 정말 안락한 소파라면 케이 에잇은 허리를 잘 받쳐주는 고급 의자 같은 느낌입니다. 운전자가 차와 조금 더 교감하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코너를 만났을 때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핸들을 돌리는 만큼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물론 스포츠 세단처럼 날카롭진 않지만 패밀리 세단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이런 주행 감각 덕분에 케이 에잇은 혼자 탈 때와 가족과 함께 탈 때 성격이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제 기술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자동차 선택에서 기술과 안전은 옵션이 아니라 필수죠. 케이 에잇은 이 부분에서 상당히 공격적인 구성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크기뿐 아니라 완성도가 높습니다. 화면 전환이 빠르고 메뉴 구조가 단순해서 처음 타는 분도 금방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으로 공조장치나 내비 목적지를 설정하는 것도 자연스럽고 인식률도 꽤 높은 편입니다. 에이유디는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속도 내비 안내 주행 보조 정보가 한눈에 들어와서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아도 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이제 정말 똑똑해졌습니다. 차로 유지가 자연스럽고 앞차와의 거리 조절도 부드럽습니다. 예전처럼 시스템이 개입할 때 불안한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더 차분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사각지대 모니터나 후방 교차 충돌 방지 같은 기능들은 주차나 골목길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특히 가족을 태우고 다니는 분들이라면 이런 안전 기술에서 오는 심리적 안정감이 꽤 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가격 이야기로 가볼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에잇의 가격은 여전히 현실적인 선을 지키고 있습니다. 기본 트림부터 옵션 구성이 탄탄해서 굳이 풀옵션을 선택하지 않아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옵션을 올리면 가격이 올라가긴 하지만 비슷한 구성의 그랜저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으로 느껴집니다. 소나타와 비교하면 당연히 차급 차이가 느껴지고 실내 정숙성이나 승차감에서 케이 에잇 확실히 앞섭니다. 그럼 제네시스 지 팔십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브랜드 감성과 고급 소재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가격 차이를 생각하면 케이 에잇 주는 가치가 상당합니다. 수입차로 눈을 돌려 비엠더블유 다섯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초기 구매 비용과 유지비, 옵션 구성을 따져보면 케이 에잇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국내 도로 환경과 서비스망을 고려하면 실사용에서는 케이 에잇이 더 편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차는 누구를 위한 차일까요? 튀는 디자인이나 강한 개성을 원하는 분보다는 오래 봐도 질리지 않고 매일 타도 편안한 세단을 찾는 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운전하는 재미와 승차감 사이에서 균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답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에잇은 이제 더 이상 애매한 포지션의 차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랜저의 대안이자 수입 세단을 고민하던 분들의 현실적인 선택지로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디자인, 주행 기술, 가격까지 종합해보면 기아가 이 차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느껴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급에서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나요? 여전히 그랜저가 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K eight 더 끌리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